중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그러면은 코드입니다. 어지거리
날이 참 좋소이다.
오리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
그렇지 않소이까?
아, 쓰다, 어, 쓰다던 게 맞았네. 그래, 귀엽네. 자, 오, 오, 이거 뭐야? 아, 예? 예? 이거 뭐야? 아, 쓰면 사라지는구나. <laughs> 예. 어, 그러면은 봅시다. 어, 일단 에픽 퀘스트는 다 해버렸으니까, 어. 그러면 이제 모험 퀘스트 할 차례. 이게 전체 퀘스트를 눌, 눌러도 모험은 아홉 개니까, 어, 여기서부터, 여기 그냥 이거 하면 되겠다. 캐릭터? 아, 이거. 에피소드는 됐고, 이벤, 이벤트 됐고. 자, 그럼 여기 마법의 시대부터 보면 될 것 같아요. 어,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. 흠. 네, 가보자. 근데 어디 계셔? 위치 안내. 안녕하세요.
어서 오게. 무슨 일인가?
슈무. 예. 몇 살 올 거니? 다섯 개의 기운으로, 기운으로 뭐, 음.
음, 이게 짧아도 어쩔 수 없는 모험 한번 퀘스트라서 어쨌든 선계의 마법은 오행의 기운으로 기반으로 하고 있고 마력은 그 대부분 뭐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아라드의 마법은 뭐 직접 갈고 닦는다거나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야, 선계는 안개에서 오는 뭔가 그런 힘을 받아들여서 어, 마법을 분출하는 느낌. 그래서 계속 그런 안개에 부딪히고 그 안개에 노출되고 있다 보니 모험가나 저 아라드에서 온 사람들이 힘을 좀 못 썼다. 어. 그런 느낌이랄까? 그래도 자체적으로 갈고 닦은 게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싸울 수 있었다. 모험가 같은 경우 규격 외지면은 그 셰넌 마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걔도 규격 외죠. 어, 안개의 그 저항을 좀 심하게 받았지만 몸으로 뚫어내온 게 있기 때문에 이겨냈다라는 느낌? <laughs> 그래도 참 무서워. 자, 그러면은 어, 오늘 여기까지. 예, 즐거움하셨나요? 즐거웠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게 좀 짧지만 음, 예, 즐게. 구독 눌러주세요.